우리나라 노인인구 비율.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인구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다. 의료, 복지의 발달과 출산율 저하로 인한 결과라 할 수 있다. 오래 사는 것은 축복이다. 하지만 기대 수명과 건강 수명과의 차이가 너무 많다 보니 힘겨운 노후를 보내는 사람들도 많다. 인구 고령화로 인하여 나타날 수 있는 문제들을 미리 대비할 수 있다면 행복한 노후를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. 다음은 우리나라 노인인구 비율을 지역별로 나타낸 자료이다. 천구백칠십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까지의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인구 비율을 한눈에 지역별 차이를 볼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그래프이다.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기준 우리나라 지역별 노인인구가 차지하는 비율. 우리나라는 이천 년 고령화사회 진입 후 십칠 년 만에 이천십칠 년 고령사회로 진입하였다. 일본도 고령화사회에서 고령사회로 진입하는데 이십사 년 걸렸는데 우리나라는 십칠 년 만에 도달하다 보니 이에 대한 부작용으로 노인 빈곤율이 높을 수밖에 없는 현실이었다. 지금부터 행복한 노후를 준비하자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